네, 조금 전에 보셨던 게임은 검은 신화 오공 게임을 실제 플레이한 영상입니다. 인트로에서 잠깐 보셨듯이 사공칠공 슈퍼, 사공칠공 Ti 슈퍼, 사공팔공 슈퍼의 점유율이 모두 구십구 퍼센트를 사용하는 게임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의 씨피유의 점유율은 full HD 환경에서는 평균 오십 퍼센트 정도였으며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QHD 포케이에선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걸 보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검은 신화 오공 게임은 그렇게 좋은 씨피유를 사용할 필요가 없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엔비디아 알티엑스 사천 시리즈 이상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미 극악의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이라는 건 정평이 나 있는 건 아시겠지만 제가 살면서 경험해본 게임 중에 이렇게 사실적인 그래픽 화질은 처음이었습니다. 일 장의 숲이 우거진 스테이지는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숨은 디테일 중 하나가 오공이 여의봉을 흔들면 옆에 있는 나뭇가지가 바람의 영향을 받아 흔들리는 모습까지 표현한 것이 정말 신경을 많이 썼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교전 이외의 장면은 항상 뛰어다니는 환경이 많은데 텍스처 품질이 정말 예사롭지 않구나 라는 걸 알게 되면서 필연적으로 고사양이 뒷받침이 되어야 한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알티엑스 사천 시리즈 이상만 지원하는 디엘에스에스와 같은 그래픽 upscaling 기능 적용은 필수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native 환경에선 알티엑스 사공구공 하레비가 와도 포케이 기준에선 쾌적한 플레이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DLSS 삼 점 오 적용 시 퍼포먼스가 대폭 상향이 되었습니다. 특히 ray tracing 효과가 탁월한 게임이라서 반드시 DLSS 삼 점 오 ray tracing 옵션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에프지는 프레임 보강 기술이라는 용어로 오공 게임 기준에서는 알티엑스 사천 시리즈 이상만 적용이 가능하다는 걸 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검은 신화 오공 게임 추천 사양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full HD 기준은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 사공칠공 슈퍼 삼십이 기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큐에이치디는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사공칠공 Ti 슈퍼 삼십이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포케이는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사공팔공 슈퍼 삼십이 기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검은 신화 오공 게임 FHD, QHD, 포케이 추천 사양의 풀옵션 게임 벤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잘 보셨나요? 퍼포먼스가 육십 프레임 이상 나오는 조건에선 씨피유는 고사양을 요구하지는 않지만 그래픽카드 요구 사양이 매우 높은 게임이라서 디엘에스에스와 에프에스알은 적극 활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QHD 이상의 해상도로 플레이를 하신다면 아직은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최적의 씨피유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가성비, 전성비, 발열 온도 등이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게임에 대해 조사를 하고 플레이를 해보니 제가 동심으로 돌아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예전에 설날이나 추석 아침에 티비에서 하던 날아라 슈퍼보드나 주성치의 월광보합 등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오공 게임의 스토리는 서유기 오백 년 후 시대를 각색하여 핵심 주인공 사인방과 팔십일 개의 권한, 그리고 동양 판타지 등을 새로운 느낌으로 알아가는 재미도 쏠쏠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대한 스토리와 요구 사양이 높은 게임을 성능 부족으로 답답함을 느낀다면 게임에 대한 흥미도가 떨어지기 쉬우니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를 보고 부족하지 않는 구성으로 플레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커수장인 이승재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